우선 저희 K랩은 어, 링크 사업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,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어, 동아리 활동이나 프로젝트에 대해서 언제든지 실험을 한번 해보고 어, 집중적으로 전담 교수들과 같이 어, 상시적으로 저희가 같이 연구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반려견 텀블러라는 아이템을 제작을 하는데 이제 쓰리디 프린트 mockup 작업이나 working mockup 같은 이러한 시제품 지원 사업을 받아서 처음에 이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데 큰 도움이 됐던 기억이 있고요. 지금은 현재는 이제 건국대학교 캠퍼스타운 소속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와 같은 사무실 지원이나 멘토링이나 이제 외부 그 전문가분들 이제 섭외해가지고 이제 양질의 교육도 해주는 이러한 캠퍼스타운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.